김치는 가위로 잘게 잘라주세요. 애호박은 작은 사이즈로 깍둑 썰어주세요. 고추는 어슷 썰어요. 대파는 송송, 팽이버섯도 썰어줍니다. 두부도 깍둑 썰고요. 냄비에 물 400ml와 코인 육수 1알 넣고 청국장 반 개도 넣어서 으깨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김치와 야채도 넣어주고요. 바글바글 끓여서 야채를 익혀주세요. 고춧가루 반 스푼 넣어주세요. 두부 넣고 3분간 더 끓여주세요. 청국장은 오래 끓이지 않아도 돼요. 진짜 5분 컷이죠? 뜨끈한 밥에 쓱쓱 비벼드세요.